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앞에 서 있는 유대인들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 아닌 이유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마귀의 말을 듣고 따르기 때문이라고 폭로하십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공개적으로 철회하며 강력하게 반발합니다. 사십팔 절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그들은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 귀신 들린 사람으로 공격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말은 상종하지 않아야 할 사람, 잡스러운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당시 가장 모욕적인 욕이었습니다. 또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공생애 내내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보았음에도 귀신이 들렸다 모함하며 그 말이 옳지 않냐 묻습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의 대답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마리아 사람, 귀신 들렸다 낙인 찍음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 공격하기 위해 질문한 것입니다. 우리 사회도 진실을 알려고 하기보다 자신의 생각에 맞는 주장들만 골라 들으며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확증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확증 편향은 혼란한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악 중의 하나입니다. 사십구 절 나는 귀신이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예수님은 그들의 말이 헐뜯기 위함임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그렇게 멸시하더라도 나를 위해 영광을 주시는 분이 계신다. 그분이 바로 심판자이신 하나님이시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말씀을 지키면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이것을 삼십이 절에서는 진리를 행하면 자유롭게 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뜻을 이해 못하고 반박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육체적 죽음으로 오해해 아브라함도 선지자들도 죽었는데 자신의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황당무계한 말을 하는 당신이야말로 귀신 들렸다는 증거가 아니면 무엇이냐며 예수님을 몰아붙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아브라함보다 크냐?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묻습니다. 유대인들의 이 질문에서 그들 안에 있는 답답함이 묻어납니다. 예수님을 무시하기엔 그가 행한 일들이 범상치 않았고 인정하자니 자신들의 체제를 흔들고 안전을 해체하는 위험한 존재였기에 그들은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묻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해주시는 존재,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존재, 하나님을 잘 알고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존재로 소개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은 자기 정체성을 철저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드러내고 소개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떤 존재로 평가해 주기를 원하는가, 나는 나를 어떤 사람으로 드러내려고 애쓰며 살고 있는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아브라함보다 더 크냐는 질문에 너희가 자랑스러워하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도 예수님의 메시아의 사역을 즐거워했으며 마침내 보고 기뻐했다고 말씀하시면서 또 다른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십니다. 오십팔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내가 있느니라는 헬라어로 에고 에이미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신 스스로 있는 자, 태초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신 삼위 하나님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인들도 이 에고 에이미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을 금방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예수님의 신성 모독을 정죄하기 위해 레위기의 근거에 돌을 듭니다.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묻던 자들이 진짜 예수님의 정체가 밝혀지자 믿음을 철회할 뿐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로 돌변해버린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살기를 알아챈 예수님은 숨어 은밀히 성전에서 나가셨습니다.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은밀히 성전에 오셨던 예수님은 이제 은밀히 성전을 나가십니다. 유대인들은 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끝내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자신들이 알던 율법과 다른 철저히 낯선 가르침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전한 진리가 자기 안정과 익숙한 삶의 자리를 보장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욕망과 경험을 뒤흔들고 위협이 된다 여겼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듯 진리는 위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모험을 하는 사람만이 참 진리 안에 거하게 되며 그 진리가 주는 자유와 영생을 소유할 수 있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행하며 하나님을 더 알고 나를 더 알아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영광을 만끽하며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해할 수 없는 사람 혹은 일에 대해 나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갖은 오해와 멸시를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셨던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달리 때론 낯설고 위험해 보여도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말씀을 지킴으로 주님이 주신 참 자유와 영원한 생명 속에 날마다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